저 그냥 뒤에 2분 달아주세요. 끝내고 다음에 안 하겠습니다. 이러면 주금공했다 하겠습니다. 우리 주금공 사장님 오랜만에 뵙습니다.
네. 네.
네. 최근 가계부채가 요번에 나온 거 보니까 1,900조를 넘어섰다고 돼 있어요. 그 절반 이상이 또 주택담보대출입니다. 네, 주택시장의 가격 변동성과 금리 부담이 여전히 좀 높은 상황에서 주택금융의 패러다임을 좀 전환할 필요가 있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지금 우리나라는 무한책임 변동금리가 거의 대다수거든요. 일반 민간 대출에서는 이거를 유한책임 안정금리로 좀 전환하는 것이 우리나라의 중요한 과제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재명 정부가 유한책임 대출 활성화를 이제 국정과제로 좀 추진한다고 발표했어요. 알고 계시죠?
네.
근데 주금공이 운영 중인 유한책임 대출은 늘어나고 있는 건 분명해요. 좀 바람직합니다. 근데 민간은행 자체 상품은 사실상 이렇게 유한책임 상품이 전무한 상황입니다. 그 민간은행이 유한책임 대출을 취급할 이유가 좀 부족하고 리스크 대비 수익 구조가 불합리하다 이렇게 시중 금융기관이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. 저는 좀 이게 좀 핑계이지 않을까. 왜냐하면 해외에 좋은 사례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특히 이제 미국의 사례를 보면 그 미국에서는 30년대 대공황 때 이러한 제도가 이미 도입이 되었었죠. 그리고 이게 좀 천천히 확장이 돼서 현재 11개 주에서 주택담보대출의 약 40%가 유한책임대출 형태로 지금 취급되고 있다고 본 의원이 알고 있습니다. 또 흥미로운 점은 유한책임대출을 도입한 지역과 그렇지 않은 지역 간의 금리 차이가 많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. 금리 차이가 없어요. 그럼 금융기관이 리스크를 충분히 관리하면서 유한책임대출을 확대할 수 있다라는 것을 결론적으로 반증해 주는 거다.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는 그게 벌써 역사가 벌써 8, 90년 됐기 때문에 충분히 검증됐다라고 보는 겁니다. 결국 한국의 시중금융기관들이 자기 편의와 노하우 부족으로 유한책임대출을 좀 회피하는 것이 아니냐, 충분히 노하우도 없고 준비도 안 돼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. 근데 공사가 10년 전 2015년부터 유한책임대출을 공급을 시작한 걸로 전 기록을 봤습니다. 맞죠?
네.
주금공의 차주와 담보심사 노하우를 분명히 이제 10년 동안 확실히 쌓았기 때문에 이게 민간에 공유가 된다면 민간이 혁신적 주담대 시장을 형성하는 데 기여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 공사는 유한책임대출을 확대하기 위한 종합정책 마련에도 좀 적극적으로 나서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드리고요. 유한책임대출을 금융소비자 보호형 혁신상품 이렇게 좀 재정의해서 금리 인상 없는 유한책임대출을 공급하고 민간이 이를 확대할 방안도 금융위와 함께 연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유한책임대출 자체에서 이렇게 연구를 좀 해주셔서 좀 방안 만들어진 보고도 좀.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